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요, 이 섞을 것 없어! 손 있어! 손으로만. 통 없어! 손으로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한 손만 있냐고요? 두 손 있지롱! 메롱메롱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일단은 제가 준비한 준비물은 아이클레이, 물풀, 액괴, 물 이렇게 했습니다. 섞을 것이 없어서 약간 무섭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물 없이 하고 싶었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었다. 액괴는 물이 꼭 들어야 가야 되는 건 아니지만 물 없이 하려면 더 이상한 재료가 필요하기 때문에. 자, 아크는 이 정도 해주면 될 것 같네요. 뭐 따라하실 분은요, 초간단이니까 통에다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그렇게 따라하고 싶은 분들은 따라 하셔도 되긴 한데 후회하시지 마시라는. 저도 오늘 처음으로 손으로만 만들어 보는데 걱정이 왕창왕창 되네요. 다른 분들 손으로 만지는 거 보면은 무섭거든요. 아, 통 없이 만드니까 이상해요. 일단은 녹이는 단계는 많이 해봤으니까 녹이는 단계는 쉽죠. 아, 근데 점점 갈수록 손에 묻는다는 슬픈 진실. 아, 물이 퍼지고 있다는 진실. 흙이 흙이라는 진실. 아, 물이 안 섞여요, 여러분. 물이 막 도망가. 이렇게 덩어리가 남지 않게 해주고 물을 다 섞어주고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손을 닦고 <laughs> 물풀을 넣어주고 그 다음 또 손을 닦고 해야 되니까 손은 닦아야 되겠죠? 당연히. 화장지 준비하시고 하는 게 좋을 듯, 따라 하실 분은. 아, 진짜 싫어. 아, 내가 왜 이런 도전을 했을까 모르겠어. 아, 물풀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? 우후, 물풀 등장! 오케이, 물풀 넣고. 물풀은 그냥 좀 많이 걸쭉해질, 오, 손으로 만지니까 이상하다. 많이 걸쭉해질 정도만 넣어주면 됩니다. 오, 와우, 판타스틱. 와우, 겁나 판타스틱이다. 이제 거의 점점 뭉치고 있는 상태인데, 거의 통으로 따지면 제육에 넣고 물풀 넣는 그 단계인 것 같아요. 아, 무서워. 나의 책상이 불쌍불쌍하네요.
어떡해. 완전히 흰색이 돼버렸어요. 어차피 흰색 아이클레이라 그러긴 하겠지만은 음악 소리. 와우, 반다드딕. 손을 좀 닦고 이제 액괴를 넣으면 완성이긴 한데 불안불안하다. 통으로 할 때랑 달라가지고 액괴 좀 꺼내고 올게요. 이 정도. 그냥 좀만 넣을게요. 아니다. 중간 정도? 따지면? 일일이 따지자면 이 정도? 아, 투명이, 너무 투명이죠? 이 정도. 눈 좋으신 분들은 하얀색이 올려놓으면 알겠죠? 눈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적당히 넣으시면 돼요. 이 액괴가 있으면요. 이거 이렇게 딱 3개로 나누면 3분의, 아니다, 4분의 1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. 뭐 많이는 안 넣으셔도 되고 그냥 적당히 자기가 생각한 양 넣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예고합니다. 소소가 내일 그 뭐지, 자기가 좋아하는 친구 탑 5에 들어갔던 얘들, 한 명 빼고, 얘들 2명 빼고, <laughs> 얘들을 조사해봤어요. 뭘 조사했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 액괴를 영상으로 올릴 거예요. 왜 오늘 안 올리냐고요? 왜냐면은 마블링 도라에몽 애교가 있어가지고 안 올렸어요. 답을 내가 공개를 해버렸네. 하하하하. 마블링 액괴가 있고 투명 액괴가 있긴 하는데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네요. 하하하. 드디어 완성이 되었다주. 진짜 퐁당거리고 쫀득쫀득거리고 진짜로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만들어보시면 강추드릴 듯. 처음엔 강추 안 했지만 강추드리네요, 진짜로. 소소는 이만 해보도록 하고요. 진짜 초간단이니까 한번 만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<clears throat> 이건 안 하셔도 되는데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라니까 따라하시지 마시고요. 사인펜으로 색깔을 내주고 고. 추팝이 잉크 묻히는 듯. 난 역시 추팝을 닮은 거였어. 추팝 너무 재밌으셔. 30살이 넘으셨는데 아주 재밌게 노셔. 이거는 칭찬인가? <laughs> 나에겐 칭찬이다. 누가 들어도 칭찬이다. 라고 하시겠죠? 냐냐냐. 색깔을 라이언색으로 최대한 맞추고 있는 소소.
어저께 좋아하는, 아니 또 조사를 했더니 라이언이라는 얘가 나와가지고 또 말해버렸네. 라이언 색깔 내는 중. 아까 투명색 액괴를 만들어봤는데 그거 영상 올라 했는데 이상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 말고 이걸로 하도록 할 건데 색깔 최대한 맞추는 중. 얘 아니야. 주황색을 좀 넣어야 돼. 제가 완성할 동안 노래 한 곡 듣고 계시죠? 아, 잠시만, 광고. 광고는 좀 양해해주세요. 제가 좋아하는 에픽 언니 노래들. 아, 정말 에픽 언니 좋아요. 원더케이에 진작에 구독을 했겠죠? 또 좋아요도 눌러줘야지. 너의 눈빛 속에 보석처럼 들려준 이야기 내게 들려줘. 내려와 눈 있는 밤 빛나는 별빛 같은 밤 소리쳐봐. Every day one day every day 네 옆에 있으면 모든 걸 느낄 수 있어. Oh, 이제 1, 2, 3, 4 지금도 다가와 너의 진심을 보여줘. 함께하는 걸 함께 사처럼 내 손을 잡아줄 테니 always. 우리 하늘에 들어봐 속에 어머, 배터리가 부족. 세상을 그게 바로 너란 걸. Every day, one day, every day 네 옆에 있으면 모든 걸 느낄 수 있어. Oh, 조금 더 다가와 너의 진심을 보여줘. 가끔은 어디고 그러다도 다시 시작하는 거야. 자, 완성! 액잠. 그 자리에 너무나 노래 좋은 것. At the time 수 있어. 와, 너무 좋아. 자, 노래 끄고 일단. <laughs> 죄송해요, 삥 언니들. 자, 이렇게 황토색인 액괴를 완성을 해봤답니다. 라이언이랑 비슷비슷하지 않네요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자, 그럼 쏘쏘쏘쏘쏘쏘쏘 하고도 쏘쏘는 이만 가볼까요, 말까요? 가볼게요.
바이 바이. 구독 많이 해주세요.
토할.